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맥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일단 오늘 엄청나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어요. 이 나오는 내용을 보면은 어, 야, 이게 왜 올라갔는지 이해가 된다. 바로 이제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어떤 부분이 왔고 이걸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스맥 같은 경우에 지금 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 야, 이거 보니까 전년도 초과 달성할 정도로 지금 아주 좋은 수치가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내용이 보여지고 있어요. 영업이익이 자그마치 전년 동기 대비 백삼십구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라고 하는데, 근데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스맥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나 라는 걸 살펴보면 이 회사는 공작기계, 로봇 자동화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공작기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마더머신이라고 해가지고 모든 산업에, 이 제조업에 기초가 되는 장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이쪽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점유율이 꽉 잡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나름의 특장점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푸시하고 있는 부분이 로봇 자동화, 에이아이 뭐 이런 쪽으로 연결을 시켜가지고 공작기계의 퀄리티를 높여나가는 이런 작업을 이 스맥이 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결과값이 잘 나왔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왜 공작기계가 지금 어, 이렇게 잘 팔렸던 걸까? 라는 걸 생각하게 된다면은, 물론 기존에 이 점유율을 어느 정도 빼앗아온 것도 있었겠지만 업황이 좀 반등한 것이 아닌가 라는 것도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공장들에서 야, 이거 다음 스텝을 준비하기 위해서 투자를 늘리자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이러한 주문이 많이 들어올 수가 있을 테니까요. 그때 우리가 그러면 예시로 볼 수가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최근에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태양광 장비의 판매량이 급증하다 보니까는 갑작스럽게 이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됐잖아요. 정확하게 그 종목과 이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은 제조업 장비가 팔렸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장에 세팅할 수 있는 이 장비. 근데 왜 팔렸냐? 최근에 금리가 계속해서 고금리를 유지하게 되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주문이나 이런 것들 자체가 많이 좀 줄어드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있냐? 뭐 지금 당장 바로는 아니더라도 빠른 시간 내에 금리 인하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랬을 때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건 내년 유월 전에 스타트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금리라는 게 한 번 빠지고 멈췄다가 올라가고 그게 아니고요. 한번 내리기 시작하면 계속 내려갑니다. 자, 그랬을 때 또 여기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는 건 뭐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내후년 목표로 놓고 봤을 때 삼 점 칠오까지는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이 목표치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앞자리가 삼이 될 때까지 빠질 가능성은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금리가 풀리면 유동성이 풀리겠죠. 그리고 뭐 태양광부터 시작해서 각종 제조업 같은 경우에도 부담이 되더라도 이제 금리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어? 야, 이렇게 장사 잘 될 이런 부분이 보여지다 보니까는 비교적 부담이 조금만 버티면 덜어지겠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장비 업체들의 주문이 몰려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스맥 같은 기업들도 실적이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한동안 금리의 피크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꾸준하게 보여지게 된다면은 공장들에서 장비 투자를 늘릴 가능성이 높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이렇게 마더머신을 판매하는 스맥 같은 경우에는 어? 야, 한동안은 실적이 좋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점유율을 확보하면 이게 공장들이 검증된 걸 쓰려고 하지 웬만하면 업체를 안 바꾸려고 합니다. 꾸준하게 이제 앞으로도 주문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부분 때문에라도 현재 스맥이 상당히 좋고 앞으로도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으로 여러분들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는지를 보게 되었는데 수급과 차트 한번 놓고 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최근에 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어제랑 오늘 외국인에서 다시금 매수가 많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시설 투자가 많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 괜찮네. 어, 이거 시작일 수도 있겠다 정도로 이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리고 시가총액을 봤을 때 천사백삼십억, 지금 삼 분기 넘었는데 백억 넘게 벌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어, 피이알 십도 안 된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가격도 어떻게 보면 나름의 저평가다 라고 보면서 여러분들 차근차근 다음 스텝 밟아가는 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봤을 때 이제 단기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는 게 좋은지 이것도 한번 보시면 좋은데, 자, 여기에 예시가 정확하게 있잖아요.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죠? 횡보하다가 올라가기 시작했을 때 볼린저 밴드 상단 이렇게 돌파하고 자리 버텨주면 그대로 이것 타고 올라가고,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돌파하고 자리 잡아줬더니 이걸 타고 이렇게 올라가고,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상단 여기 아래를 깔고 계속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요, 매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홀딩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예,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러다가 볼린저 밴드 사-, 상단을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랬을 때 이제 이십일선 언저리까지는 둘 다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거든요. 그게 싫다 하면 거기서 그냥 정리를 하셔도 되고, 만약에 이제 이십일선 버티겠다라고 하신다면 이탈이 없다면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근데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쭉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질 수 있으니까 이때를 매도 타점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볼지 이십일선을 볼지는 그때 가서 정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고점을 어디로 봐야 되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막 이렇게 크게 크게 보고 정하지 말고 그냥 이건 추세 보고 지-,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위에 있는 저항이 어디니 많이 그걸 따질 필요는 없을 것 같은, 예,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본 걸 가지고 스맥 총정리하면서 영상을 맞춰보도록 하자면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어, 일단 공작기계 관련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 삼 분기부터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 근데 이건 금리 인하에 관련된 이러한 내용들 때문인 것 같은데, 어, 글로벌로 봤을 때 이제 앞으로 주문이 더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은 기대감을 갖도록 하자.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급을 봤을 때 지금 외국인과 함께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그렇게 앞으로도 외국인이 계속 플러스를 더해준다면 편안하게 보자. 자, 그리고 세 번째 지지라인 딴 거 볼 필요 없다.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 없다면 그냥 홀딩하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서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취향에 따라서 거기서 바로 정리해도 되고 이십일선까지 지켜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건 여러분들 선택, 예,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스맥 정리를 맞춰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고무적인 건 이 공작기계, 예, 마더머신이 그 점유율 그대로 가는 경향이 많다 보니까 이제 회사의 덩치가 좀 이전보다 높은 수준에서 꾸준하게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런 부분 생각하시면서 한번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며 저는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